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상의 조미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참가비는 얼마를 받을 건지, 그분들한테는 어떤 사, 어떤 기물들을 제공을 할 건지, 어떤 혜택들을 줄 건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정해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위성사진 같은 거 띄워놓고 같이 좀 논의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금요일마다 열리는 원주 최초의 꼬치 야시장, 그래서 행사명은 원주 꼬치 야시장으로 결정이 됐고요. 총 이십 팀을 선발을 하는데 우산천 상인회에서 다섯 팀, 외부 먹거리 열 팀, 공예나 소상공인이 다섯 팀 해서 총 스무 팀으로 기본 베이스를 잡았고요. 그 스무 팀에 대한 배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이야기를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 이가구 때 결정된 내용이었는데요. 천막은 뭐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일부 수량을 구매를 해놓는데 치지는 않으시는 것이 우선적. 그리고 일단 만약에 특별한 경우에 설치를 한다.
그럴 수 있다. 네.
네, 그럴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참고하셔야 될 게요. 저희 그 테이블이 그거거든요. 그 이동식 테이블 말씀하시는 그 테이블인데 그 테이블이 화구를 올려놓으면 녹아요. 플라스틱이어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대비는 하셔야 될 거예요. 그 위에 철판을 까신다든지, 예, 그런 것에 대한 대비는 반드시 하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푸드트럭은 안 받으시는 걸로 결정되신 거죠? 네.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왜 이 셀러 모집하는 것에 대한 결정을 일단 해야겠네요. 그러면 받아도 될 것 같다고 하면 팀 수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생각하는 게 음료, 그다음에 그 핫도그, 예를 들면 추러스, 뭐 그런 이렇게 가뿐하게 아이스크림, 뭐 요, 요런 정도.
네. 아, 그런 종류 정도는 푸드트럭으로 받아도 되겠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희는 한 서, 세 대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세 대 정도.
예.
그러면 푸드트럭은 세 대, 음료나 핫도그, 이렇게 간, 추로스처럼 간단한 간식류에 대해서만 허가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추러스, 뭐, 예, 뭐, 뭐. 네.
엔터테인먼트적인 부분, 무대나 놀이 이벤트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저희가 지금 상황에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더구나 이제 상인회 분들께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더더욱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에 이제 그 진행을 하는 게 결정이 되고 예산이 어느 정도 세워졌을 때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나 이런 데들에게 제안을 받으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방은 공용 주방이 혹시 논의가 되시는 게 있으실까요?
없습니다.
아, 공용 주방은 없으시고 그러면은 조리 시설이나 이런 건 각자 알아서 하시는 걸로. 입간판은 하나 정도 고정적으로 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배너나 이런 것들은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명이 달린 간판이, 메인 간판이 하나 정도는 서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서울 감독개비 야시장 요 조명 나오는 글씨, 글씨 이 부분, 이 간판이 그 입구, 초입이나 이런 쪽으로 좀 배치돼서 있으면 사진 찍기에도 좋고, 어, 우리가 그 부각되기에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간판, 메인 간판은 좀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드리고요. 조형물이랑 포토존 어떻게 구성하실지 요거 좀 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곳곳에 몇 곳 정도 배치를 하실지, 사실 이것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산입니다. 그다음에 쓰레기통은 어떤 형태로 제작할지, 그 다음에 이제 배치가 어디에 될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동형으로 제작을 해서 곳곳에 놓으면 될 것 같기는 하나, 어, 그래도 메인으로 그 쓰레기를 처리할 만한 어떤 곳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이 골목 라인이 아니더라도 이동을 해서 어딘가로 가져가서 거기에서 분리를 해서 좀 바로 버릴 수 있는 어떤 장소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홍보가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요. 우산동 도시재생센터에서 여기저기 보도자료를 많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진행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좀 인지를 하고 계시지만, 그동안의 그 하이볼 축제는 삼 회 정도밖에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도시재생센터에서 자체적으로 홍보를 하시는 데에 괜찮으셨다면 이, 여기 그 이 축제 같은 경우는, 이 야시장의 경우는 어쨌든 이십오 주간 유지돼야 되는 것이 이 뭐 에스엔에스를 만드신다든지 불-, 자체 블로그를 만드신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보실만 하지 않을까. 어느 플랫폼을 활용해서 만들 것인가, 뭐 카카오 채널 정도는 만들어 놓을 건지, 아니면 인스타그램, 요즘 인스타그램이 젊은 아이들이, 젊은 친구들이 가장 많이 보는 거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 하나 페이지를 만들어 놓을 건지, 뭐 요런 거 정도에 대해서는 오늘 논의가 되면서 운영 주체까지 확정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짧게 말씀을 드리고 결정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토론하는 걸로 하고, 지난주에 부탁드렸던 우산동 도시재생센터에서 그 예산을 어느 정도 어디에 배치하실 수 있는지 공유해 주시면 토론이 잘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뭐, 어, 몇백만 원 정도. 어, 이걸 이제 추가로 할 수 있는 그 정도입니다. 이렇게 해야 저희가 연말까지 계속, 어, 오월, 유월에 한 삼천만 원, 여름 시즌, 예, 한 삼천만 원, 가을 시즌 한 삼천만 원, 이 정도 이렇게 나눠서 쓸 계획이고요. 그, 저 정도는 저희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테이블, 앉아서 먹는 테이블, 그게 한 백 개 있는 거죠. 좌석, 어, 좌석이 사백 개. 지금 현재 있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장 테이블 이렇게 펼쳐가지고 세우는 거 오십 개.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려놓을 화덕. 요 정도는 저희가 준비를 해서 셀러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천팔백구십짜리 그게 오십 개가 있으신 거예요?
예. 네, 살 겁니다, 이제. 저기에 딸린 의자가 사백 개.
아, 네네.
예, 천막은 열 개, 삼삼짜리 열 개, 어, 삼육짜리 세 개, 삼삼짜리 열 개. 예, 뭐 그런 것들이.
그럼 이거는 상인회에서만 사용하시려고 구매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 년 동안 어쨌거나 이 정도의 물건들을 확보해서 사용할 거다. 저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입찰 받으신 거 한지문화제 오월 오일부터 십사일까지인가요? 십 일 동안 하는 행사인데 이거 예산은 혹시 얼마나 됩니까?
그 한지에서 주는 예산은 사실 얼마 안 돼요.
네.
그런데 저희가 참가비를 받습니다.
참가비를 그 참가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관내 업체, 관외 업체, 전국 단위 해가지고 딱 차등을 주어서 따로 받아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홍보 같은 것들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 사업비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간판 같은 경우는 한지에서 제작해 주시기로 했고요.
직접 제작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게릴라 현수막이랑 웹자보는 저희가 그 예산 안에서 진행을 하기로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산을 편성해 주셨어요.
아, 하고, 네.
그러니까 천막 설치 비용이랑요. 그 다음에 그 게릴라 현수막이랑 웹자보 나오는 예산, 그 정도는 다 확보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시설 해주시는 거. 저희는 프리마켓 부분만.
네. 아, 플리마켓.
네.
음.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의 가장 중요한 점은 볼거리를 제공하는 데와 왜 방문했을 때 payback, 왔을 때 무언가를 혜택처럼 받아갈 수 있는 것에 조금 중점을 둬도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여튼 꼬치가 주인공이 돼야 된다. 그래서 사진도 꼬치 찍고, 니네 이런 꼬치 안 먹어봤지? 뭐 이런 거. <laughs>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염려스러운 거는, 예를 들어 이제 그 상인회, 상인분들께서 당연히 잘 만드시겠지만 원래 꼬치 장사를 하시던 분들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 그거를 너무 처음부터 부각시키다 보면 상인회 분들께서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외적으로 이렇게 볼만한 것들을 좀 제공해야 되지 않을까.
그 고객들한테 뭔가 오픈 기념으로 퍼주기를 좀 해야 된다.
뭘 퍼드릴 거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말하기 쉽고 편하게 진짜 뭐 맥주 무제한, 선착순 뭐 몇 명은 우리가 어, 맥주 무제한으로 줄 거야. 뭐 이런 거. 뭐 그렇죠.
팔찌 같은 거 차고, 예, 오면 뭐 그 사람은 처음에는 결제를 하게 하고 대신 예, 예, 뭐 오천 원 정도는 결제를 하고 무제한으로 먹는다든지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식인 거죠. 그래서 저희 예산은 주로 그런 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일단 일 회하고 이 회 같은 경우는 제가 저 떡을 준비할 거고요. 일 회 때는 인절미, 이 회 때는 과일 모찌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그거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외에 저희가 아직 예산이 어느 정도 지금 확정이 안 돼 있어서, 있어서 그러는데 예산이 허용하는 대로 저희는 기본적으로 저희도 일단은 뭔가는 자꾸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도 동참을 해야 되고 노력을 하려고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투자를 해야죠. 저희도 이게 하나의 행사 이벤트가 아니라 저는 저희가 바라보는 이 야시장의 개념은요, 저희는 비즈니스예요.
그 다음에 네.
혹시 국장님 조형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계신가요, 혹시?
어, 저희 생각하는 건 등 정도?
천막이 없는 등은 어떻게 다시려고요?
저희 지금 가로등 설치 중이거든요.
네.
가, 가로등 저기 연결해서. 너무 먼가요?
길까지 조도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길까지.
아, 조도 그냥, 그냥 보기, 보는 거리죠.
예, 예.
뭐라고 해야 되나?
아니, 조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밝아야 된다. 근데 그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하이볼 축제 영상 보시면 그냥 그 가로등하고 가로등 연결해가지고 그냥 모양으로 이렇게 등 걸어놓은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아니, 근데 크로스로 달지 않으셨어요? 그 길을, 길을 가로지르면서.
그렇죠. 그때는 이렇게 저렇게. 예, 맞아요. 그때 지그재그로 이렇게 했죠.
예, 예, 그건 봤는데, 그렇게 하면 조도가 나오거든요.
아, 지그재그로 하면.
네네네네. 왜냐하면 길 가운데로 들어가니까.
네.
그런데 여기는 지금 그런 환경이 아니어서.
그래서, 예, 그러니까 뭐, 뭐 방법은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정도는, 그러니까 뭔가 이 시설이라고 한다면 조명, 그 다음에 음악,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 말고 뭔가 뭐 색다른 걸 설치한다든지 이, 이런 것들은 어, 돈을 들여서 할 수 있는 사, 사, 그 형편은 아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덟 차례에 걸쳐서 총 쓸 수 있는 돈이 뭐 한 삼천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대부분의 많은 부분은 이게 그 이벤트에 쓰려고, 뭐 예를 들면 맥주 무제한 해가지고 맥주 값으로 쓴다든지.
먹는 것도 좋긴 한데 요즘 트렌드는 또 저거 먹지 않고 와서 그냥 그 사진 찍고 가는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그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뭐 그런 거 하나 해가지고서는 포토존처럼 뭐 조명을 하나 진짜 예쁘게 해서 해서 사진만 찍고 가는, 간현 같은 경우도 제, 그 거기도 먹거리는 없어요. 먹거리는 없는데 밤에 보면은 이제 불빛이나 조명 이런 거 그냥 다리 같은 데다가 조명만 그냥 달아놓은 거거든요. 아까 말씀처럼 그냥 조명만 여러 가지 해놔가지고서는 다리처럼 예쁘게 해놓고 거기 가서 이제 사진 찍고 가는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뭘 굳이 먹으러 와서 팔아주면은 좋긴 한데 그래도 요즘 추세는 또 이렇게 사진 찍고 이렇게 올리고 막 이런, 그래서 또 홍보가 많이 되니까.
음, 맞습니다.
예.
지금 뭐 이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계획을 해가는 거는 그 정도입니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돈이 없어서. <laughs>
야시장이기 때문에 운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조명이 꽤 중요하실 것 같아요.
시에서 그러면은 최대한 그 부분에 있어서 음악, 음향하고 조명은 저희가 지원하는 방법을 한번 각 부서 검토한 후에 답을 주겠다라고 해서 저희도 좀 그거에 대해서는 피드백을 좀 기다리고 있는 중- 중이에요. 그래서 포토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설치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원주시하고 이- 여기 황천 건설업체하고 저희가 저 포토존 거 면담할 때도 시장님 면담할 때도 이- 저희가 얘기를 해서 좀 특, 특색 있는 그런 어떤 조형기를 그래서 지금 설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설프게 해봐야 그냥 조롱거리 돼버린다. 어, 그러니까 하려면 잘하고 그냥 이렇게 아주 그 프로토타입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 가나 있고 뭐 보면 시원찮고 이런 거 같으면 안 하는 게 낫다. 예, 중앙로에 있는 것들 상인들이 치워달라고 난리다. 예, 너무 많이 막 너저분하게 그 쓸데없는 거 갖다 놔가지고 오히려 그 통행에 방해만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가명의 조명이, 예.
가명의 조명은 많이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어떤, 예, 뭔가,
네, 뭐 골목이나 시장에서는 크게 찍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일반적으로 셀카를 찍는 게 이게 인공적으로 뭘 막 해놓고 이런 거를 배경으로 셀카 잘 안 찍지 않느냐 하는 거죠.
음, 맞아요.
그게 예뻐야지 찍죠.
인위적인 인위적인 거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조형물 같은 거는 요즘 애들은 트렌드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되게 한번 설치를 하면 자주 바뀌어야 되거든요.
음.
포토 그 포인트가. 근데 그런 걸 한번 설치를 하면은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저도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다기보다는 그런 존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조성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그걸 이제 예로 이제 조명을 좀 달아서 이쁘게 조금 사진 잘 나오게 한다거나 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조형물 설치하고 저거 뭐 포토존 설치까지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저도 그런 생각이
음.
그래서 예산이 어느 정도 확보된 상황에서의 조형물은 응원하나, 네, 만약에 예산이 넉넉지 않다면 안 하니만 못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저는 완전 제삼자잖아요. 그 들었을 때 약간 그 여기 불빛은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먹고 뭐 이런 분위기는 필요하고, 근데 야시장이라고 하면 저는 또 야시장만큼의 그 분위기만 있으면, 특히 조형물 없이도 요 저희도 해외 여행 가거나 뭐 이렇게 해외여행 많이 안 갔지만, 그런데 야시장 느낌하면 무슨 포토존을 찍기보다는 사람들이 막 왁자지껄하고 분위기 있고 막 이런 야시장의 느낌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네, 그리고 근데 그 조명을 어떻게 설치하실지 모르겠는데 조명은 그래도 좀 필요하고 그 분위기
보글보글하는 거. 네. 음.
그치, 조명은, 네.
조성은 예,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했고, 또 아까 그 맥주 무한 그거 얘기하셔가지고 이게 요즘엔 어땠는데 예전에 저희도 행사하다 보면 주민폰이 직접 그 여기 원주시에 있는 예를 들면 뭐 하이트, 뭐 진로 이런 공장들 있잖아요. 거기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분들한테 이걸 받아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막 소주 이런 것도 뭐 어, 그런 거를
협찬?
아, 협찬.
몇 박스씩 뭐 이런 식으로도 받아오시기도 하더라고요. 그건 주민분이 뭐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왜냐면 이게 뭐 맥주 무한리필 뭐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여기 예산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다른 또 조성해야 되는 것들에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좀 그거 전 네, 주민분이 해오셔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전 모르는데 거기 해가지고 아예 그 이 뭐 좋은 데이 이런 거를 뭐 우산 좋은 데이 뭐 이런 식으로도 아예 바꿔서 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요즘에도 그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뭔가 좀 협찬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좀 고민해 보시면 예산을 좀 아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국악, 어, 서양음악 그 혼합 팀 공연 이런 거를 이제 이 축제 날로 배치하고 그렇게 이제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laughs> 방안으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공연은 그, 그냥 그렇게 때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선액 통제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동사무소에다가 일단 이야기는 해놨고요. 그래서 동에서, 동에서 일단 행사 관련해 가지고 협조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부분, 부분까지만 저희가 의견을 교환을 했고, 보다 이제 디테일하게는 아직까지는 이야기가 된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임의대로 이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어떤 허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허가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동사무소와 같이 이제 그거는 행정적인 부분을 진행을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행사 며칠 전부터 계속 걸어놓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그 매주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가 이거를 진행할 예정이니 뭐 주민들의 너른 협조를 바란다 하고 이제 상인의 전화번호 같은 거 이런 걸 좀 적어 놓으셔서 미리 안내하시면.
혹시 우산동도 방범대가 있나요? 네, 그러면 저희는 다른 동 할 때 방범대랑 협조해서 방범대 분들이 교통 정리 다 도와주시고 또 그분들이 또 동네에서 또 중요하게 또 활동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이 활동하시면 또 주민분들이 또 민원을 많이 예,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예, 있습니다. 음.
현재 화장실은 지금 여기 일 층 화장실하고 일 층 화장실 개방, 개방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동형 화장실은 지금 한, 한 기는 준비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몇 회까지 될지는 이건 아직 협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상가에서 이제 개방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 대부분이 가게 안을 뭐 주방을 들어가야 된다거나 이, 이거를 통과해야지만 그 안에들 화장실이 있어놔가지고, 예, 그런 게 지금 좀 빈약하고 있, 빈약한 게 지금 사실입니다.
바깥쪽에 노출된 화장실이 없는 거죠.
저희가 그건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시에서 그 각 상가에 있는 화장실들을 개방할
예.
개방하다.
경우에 개방 화장실로 지정을 해주시면, 동의를 해주시면 우리 시에서 화장지하고 쓰레기 봉투 이런 걸 지원을 해드려요, 무료로.
예. 예.
오.
음.
무상으로 해드리기도 하는데, 근데 그거는 사업주분들의 결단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 사업장에 내 손님이 아닌 그냥 와, 왕래를 하시는 손님들, 그 사람들이 어, 내 사업장을 통과를 해야 한다는 문제들이 있거나, 그래서 시에 지금 어, 어, 개방 화장실로 등록되어 있는 것들 지금 현황을 보면 대부분 상가 건물 내 계단과 계단 사이에 있는 화장실들 같은 경우는 개방을 해놓은 경우들이 많아요.
저 예, 예터. 음. 음. 음.
그래서 제안을 해볼 수도, 역으로 반대로 제안을 해볼 수도 있는 거죠.
개방형 화장실로 등록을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네, 네, 여기 예터, 예터 숯불갈비가 개방형 화장실이고 저쪽 건너에 그 주유소, 주유소가 아마 개방 화장실일 거고 그 다음에 에스지마트.
네, 지금. 네. 근데 행사 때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를 괜찮으실까요?
근데 뭐 갈 데가 없으면 아마 찾아들 가실 거예요. 우리가 안내도 그렇게 드릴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가까이에 이제 화장실을 갖다 놓는 게 베스트 아닌데 우리 예산으로는 못합니다. 일단 돈이 저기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라서.
그쵸, 못하죠.
그러면 저희는 저걸 쪼을 수밖에 없어요. 둘 중에 한 군데를 쪼아야죠. 시청이나 아니면 여기 한신공영이나. 하여튼 통제 가능한 변수, 그 수가 아니라서.
근데 그건 이제 제가 보기에는 시는 뭐 모르겠습니다만 한신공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으로 이십 회를 넘게 이걸 끌고 가는 데 있어서는 좀 아닌 것 같진 않고, 예, 일단은 예.
아니, 일단, 예, 오, 유월까지만. 예.
아,
예, 오, 오월하고 유월만 생각을 하는 걸로, 일단. 예, 그 뒤는 또 그때 가서.
네, 조금 끊어서 생각하시는 걸로.
예, 그때는 나머지는 또 그때 가서. 이렇게 보수.
그럼 여기 리모델링 언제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제가 볼 때, 예, 빨라야 칠월입니다.
예. 아, 그러면 오, 유월은 그래도 이, 이 건물을 사용할 수
예,
그러면 일단 무료하면 이거, 이 건물을
있겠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거점으로 홍보를 하시는 게
네네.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여기로 사용하시는 걸로.
맞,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왕래 하시면서
가능합니다.
네네.
충분히 로케이션상 드나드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테이블 싣고 나오, 내려와가지고 행사 당일날 설치하고 걷고 하는 거를 상인회에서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가서 한번 싣고 내려와서 설치한다.
네.
그 다음에 행사 끝나면 접어가지고 어딘가에 보관한다.
네.
다음 행사 때 꺼내가지고 쫙 펼친다. 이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그 인력은 필요하죠. 아, 그래서 그 인력이 안전, 안전요원 역할까지, 예, 해서 같이들 하는 걸로.
예. 예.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돈이라고 하는 게 오월, 유월에서 한 삼천만 원 정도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그 돈에서 해야 될 일이 홍보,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벤트, 이벤트라는 건 저런 거죠. 그 뭐 원 플러스 원 아니면 무료 제공 뭐 이런 거, 그런 걸 해야 되고, 조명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설치하고 걷고 하는 약간 그 노가, 노가다성의 일들이란 말이죠. 여덟 차례에 걸친
저희가 따로 센터를 찾아가서 네, 과업범위나 이런 거를 다시 바- 확인을 하고 만약에 저희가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제안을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이미 어느 정도 운영해보신 경험이 있으시고 지금 상황에서 기획이랑 이런 것도 다 되시는 상황이시잖아요.
제안을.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저희가 역할을 할 게 있을까요, 사실.
네.
예, 그런 생각은 들기는 해요.
네. 제가 상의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소비자들한테 뭔가 매력적인 제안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 뭐 대부분의 거래는 등가 거래인데, 그 우리가 공짜로 뭐 이런 걸 해줄게, 혹은 원 플러스 원으로 뭘 해줄게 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게 어떤 제안이 좀 잘 먹히더라. 예를 들면 뭐 꼬치를 세 개 사 먹으면 내가 맥주를 무제한으로 줄게 라든가, 네가 만 원만 내 그러면 맥주를 무제한으로 줄게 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뭔가 이 판촉 이벤트 뭔가를 제공하고 주는 이런 것 중에 잘 먹히는 사례, 이런 것들 경험하신 것 중에 좋은 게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면.
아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팔찌 나눠드리고 그 팔찌로 이제 무제한으로 맥주를 드실 수 있다든지 그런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실은요, 국장님, 제가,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사실 그런 행사예요.
네. 퍼주기.
예, 퍼주는 행사. 그러니까 저희는 안 합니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실 사례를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예, 오히려 그쪽의 경험은 우산동 쪽에서 더 많으실 것 같아요.
퍼주기를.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예, 예, 예.
아니, 딱 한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했던 행사는 그 계속 강의할 때 말씀드렸던 그 뽑기 이벤트 있잖아요.
<laughs> 아, 뽑기 이벤트 정도.
예, 예. 그게 이제 만, 구매 금액 만 원당 한 번씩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십만 원어치를 샀다. 그러면은 열 번을 뽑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저희는 그 이벤트만 진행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팔찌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팝업 나이트 파티라고 해가지고 저희도 밤에 했던 야시장 축제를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입장료 대신, 아, 그러니까 입장료 대신 장바구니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시면 무조건 팔찌를 드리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이제 다니실 수 있도록 입장료 대신에 예, 제공했던 경험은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저희가 진행했던 행사랑 이게 성격이 많이 다른 게, 여기는 어디로든 <laughs> 들어올 수 있고 저희는 폐쇄된 공간에서 진행을 해가지고 입구가 거기밖에 없었어요.
음. 음. 그 팔찌가 혹시 야광 형광 팔찌 이런 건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종이로 이렇게 해서 띄면 네, 끝나는 거.
그 일, 예, 종이로 된 거. 네, 띄면 떠, 떠, 떼어지는 거예요.
끝나는 거.
네네네.
지금 현재로서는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가장 선택하기가 빠르고 확실한 방법 중에 하나가 주류업체. 왜냐하면 결국은 주류는
음.
전체의 물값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나머지 다 세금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주류 회사에서는 그걸 가지고 핸들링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이게 해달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무자료 주류 돌리는 거예요. 그냥 세금이 안 붙어있는 주류도 돌려버리면서 맥주값은 맥주값대로 받고 거기서 세이브되는 부분들을 예산으로 떨궈주는 방식이거든요.
음. 음. 음.
장미 축제할 때 그 장미 공원을 중심으로 이렇게 서는 장, 한 팀이에요. 그 팀이.
음.
아,
한 팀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야시장.
야시장 팀이 한 팀이에요.
어.
아, 그게 다 팀이
어이, 네.
네.
음식점이 다 다른.
그래서, 그래서 장미공원 장미축제 할 때는 영동권, 그 다음에 충청권, 경기 남부권, 이 야시장 팀들이 있어요.
아.
이 팀들한테 그냥 한 방에 뛰어버려요.
음.
입찰 맨날 며칠이니까 최고가 쓰는 사람 낙찰. 현장에서 추첨할게.
아.
이렇게 해버려서 그냥
음.
공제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입찰비 내고 들어와 갖고 장사해서 벌어나가고 거기에 까질 수도 있고 벌 수도 있고.
그렇죠. 그거는 이제 뭐 그거는 근데 그 쓰는 금액도 그 상인분들하고 다시 이제 값있게 하시는 거죠, 이렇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거기하고 저희하고는 사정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우리 아까 옆에 우리 저 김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나쁘지 않 여기 나쁘지 않아요.
아, 예.
그래도 나쁘지 않고 그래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여기 진짜 좋아요.
아, 이게 좋을 것 같으면 번, 번성했겠지.
장미축제 같은 데 가면 파전 하나에 이만 원씩 받는 이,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네, 네, 뭐 때문에?
이제 그런 금액적인 부분들 때문에 파전 한 소당에 이만 원, 뭐 돼지고기 바베큐 이만 오천 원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그런.
아, 그렇죠. 바가지를 씌워야.
어쨌든 여기 계신 상인분들이 한두 가게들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만약에 그걸로 연계해서 나중에 이제 이거 야시장 말고도 센터에서 화이트월드 하시잖아요. 주류 취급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져요, 앞으로. 그랬을 때 계속적인 관계를 가져가는 차원의 행사 스폰, 뭐 예를 들어서 돈 천만 원 한다? 제가 하이트 질르면 합니다. <laughs> 광고비 천만 원이 싸죠.
어. 네.
<laughs>
지금 그거 주류업체가 기존에 있는 저희가 아는 그 화이트 거기 말고 어 원주 수제 맥주.
아, 수제맥주?
네, 수제 맥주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소, 소규모잖아요.
네. 네.
그분들이랑 제휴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
뭐 영세에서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그 양,
제가 보기에.
아까 그림이나 스토리를 봤어요.
수량.
그 차별화를 주려면.
음.
아까 여기는 아, 그 우리 제안하는 거는 상리장수 오천 명이 너네 맥주 먹게 해주겠다.
근데 음,
그러게요. 그럼 예산이 많이 세이브가 되겠는데.
회장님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정도 되면은요, 저희가 추가 예산 관련해 가지고 노크를 할 수 있는 방법적으로 지금 지금 열릴, 열릴 것 같습니다.
그, 뭐.
그거는 좀 확정이 되는 대로 방금 제가 무슨 전화를 한 통화 받았거든요.
어, 총무님 큰일 하시고 오셨어.
음, 자, 예, 혹시 더 논의할 게 없으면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왜?